안녕하세요. 전기 모빌리티 전문기업 타고모빌리티입니다. 오늘은 타고모빌리티가 국내 총판을 맡고 있는 국내 유일의 전기 승합차 테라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테라밴은 역시 국내 최초의 전기 픽업 리치6 EV처럼 중국 동펑그룹 내 하나의 모델이고요. 전기 승합차 테라밴은 인승은 11인승과 14인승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어요. 여기에다가 테라밴 키즈라고 어린이 통학차가 있는데 외형은 대부분 다 비슷하게 생겼지만 디자인, 조금 컬러 요렇게, 그 다음에 실내 시트 구조 요런 것들이 좀 다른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외형은 전반적으로 스타렉스나 스타리아 비슷하게 생겼죠. 실제 크기도 전장도 거의 같습니다. 5135mm에서 스타렉스, 스타리아보다 거의 살짝 한 1cm 정도 작다고 보시면 되고, 운전석부터 시트는 4열로 구성이 되어 있고 전폭은 1720으로 스타리아보다 한 25cm에서 27cm 정도 좀 좁아서 골목 누비기에 아주 유리하게 되어 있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전고는 2010, 그래서 2m보다 1cm가 높아서 위에 공간감, 머리 위에 헤드룸 공간 이런 부분이 상당히 장점이고요. 전반적으로 스타리아하고 동일하게 보이면서도 폭만 좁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도어는 국내 도로 사정에 맞춰갖고 오른쪽에 한쪽만 슬라이딩 오토로 열리는 형태로 되고 운전 시야가 아주 편한 이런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라밴의 모델과 명칭을 한번 정리를 해드리려고 그러는데, 테라밴은 전체적인 이 모델을 통칭하는 이름이고, 여기에다가 일반 모델은 테라밴 비즈에서 비즈, 그러니까 비즈니스 용도, 출퇴근 용도로 사용 가능하다라고 해서 테라밴 비즈라고 부르기도 하고, 그 다음에 테라밴 키즈는 원래 테라밴 아이온이라고 불리다가 지금은 그냥 편하게 테라밴 키즈라고 많이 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를 보시면 아주 최신형은 아니지만 다이얼 변속기나 시원스럽게 8인치 계기판 클러스터, 그 다음에 10인치 디스플레이 이런 것들이 이쁘고, 저 위쪽에는 또 통풍 6개의 에어 벤트가 있어서 계절별로 이제 뒤쪽까지 전부 다 시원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인 만큼 또 배터리와 주행거리가 중요하죠. 배터리 용량은 67.5kWh짜리 리튬 인산철 배터리고 완속, 급속 모두 다 가능하죠. 그리고 1회 충전에 복합 264km, 그다음에 도심에서는 293km, 그다음에 최고 출력은 90kW, 마력으로 환산하면 122마력 정도가 되고요. 토크는 한 31kg force 미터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차량 중량은 2135, 그래서 승합차하고 다른 승합차하고 거의 비슷한 수준이고, 안전장치로는 후방 카메라, 안전제동, ABS, 그다음에 traction control, TCS, 그다음에 언덕 밀림 방지, HAC, 그리고 충돌 긴급 제동 AEB 이런 것들이 다 다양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테라밴은 특히 어린이 통학차, 어린이집 유치원차로 많이 쓰이고 있고, 법적 규정에 맞게 최상단에 정지 표시 장치 램프가 있고, 옆구리에는 또 정지 표시 돌출, 그리고 승하차 보조 발판, 운행 종료 시에 하차 확인 스위치 등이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전기 승합차로 구매할 경우에 LPG 차하고 똑같이 이제 비슷하게 유사하게 전기차 보조금 추가로 한 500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고, 유치원차 같은 경우는 특히 도심에서 정차 시간이 워낙 길고 아이들 기다리다 보니까 이런 부분 때문에 국가에서 디젤을 상당히 이제 배제시키고 LPG나 전기차로 전환하는 이런 과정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테라밴은 11인승, 14인승, 그 다음에 주로 테라밴 키즈의 14인승 이렇게 세 가지로 보실 수 있겠고, 일반 모델 테라밴 11인승 가격을 보면은 보조금을 받았을 때 서울은 한 4,005만원, 강원도 일부 지역은 또 1,880만원, 격차가 굉장히 크죠. 보조금이 지역에 따라서 승용차하고 다르게 굉장히 편차가 크기 때문에 이런데, 타고 홈페이지에 한번 보시면은 지역별 보조금 표가 나와 있으니까 여기를 보시고 내 사는 내 거주 지역은 보조금이 얼마인가, 그 다음에 보조금이 지금 전부 다 소진이 됐나 안 됐나 이런 부분까지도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은 저희 타고모빌리티 본사 위에 전화번호 전화를 주시면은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